여러분 안녕하세요. 럭셔리 가이드의 아이즈민입니다. 저희는 국내 최초 럭셔리 큐레이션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브랜드 그리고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다양한 지식과 새로운 정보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성들의 워너비 명품 브랜드인 샤넬. 오늘 가브리엘 샤넬의 인생 스토리 그 마지막 시간인데요. 일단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가 궁금하신 분들, 럭셔리 브랜드에 대해 관심이 있거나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이번 방송을 꼭 주목해주세요. 그럼 럭셔리 가이드 시작합니다. 샤넬의 탄생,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 1939년 제2차 세계대전으로 독일은 프랑스를 점령하였고 추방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협력을 강요했습니다. 파리가 나치의 손에 넘어간 상황에서 가브리엘 샤넬은 독일군 장교이자 슈파츠라는 별명으로 불렸던 한스 군토 폰 딩클라게와 비밀스런 교제를 합니다. 그녀는 나치에 적극 협력하여 옛 애인인 웨스트민스터 공작의 친구 윈스턴 처칠의 마음을 움직이려 했던 공작에 적극 가담하였습니다. 그녀의 코드명은 웨스트민스터, 고유번호는 F7124로 당시 독일 국방군 최고사령부의 방첩국 압베어 소속의 스파이로 활동하며 비밀리에 평화협상을 추진합니다. 그녀는 유명 패션 디자이너라는 신분이 있었기에 스파이 활동에 오히려 더 자유로웠는데요. 하지만 평화협상은 결국 실패로 돌아가고 맙니다. 1944년 해방 이후 프랑스 정부는 독일 점령군에 협력했다는 혐의로 가브리엘을 소환하며 구금시킵니다. 가브리엘의 이러한 행위가 밝혀지면서 프랑스인들 사이에서 배신자로 낙인 찍히게 되었고 매국노라는 지탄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 친분이 있었던 윈스턴 처칠의 도움으로 신문을 받기도 전에 풀려납니다. 한편 그때 파리 시민들은 나치에 협력한 여인들의 옷을 찢고 머리를 밀어버린 다음 강제로 거리를 행진하도록 했었는데 가브리엘은 그 여성들이 당한 일들을 겨우 면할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가브리엘은 스위스에서 망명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고 거의 10년 동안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늘 나는 미래에 속한 사람이고 싶다 라고 말하던 샤넬의 시대는 결코 그렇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편 그녀가 멀리 떠나 있는 사이에 파리 패션계의 새로운 바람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당시 여성들은 전쟁 동안 입었던 실용적인 의상에서 벗어나 우아하고 화려한 의상을 찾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에 크리스찬 디올은 코르셋과 부풀린 스커트로 허리 라인을 강조한 뉴 룩을 출시했고, 이는 패션업계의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마치 가브리엘이 애써 이룩한 모든 것을 다시 원상태로 돌리는 것 같았습니다. 몸을 꽉 조여 가냘픈 허리를 강조한 실루엣과 여성스러운 로맨틱한 이미지로의 회귀는 그녀가 싸워서 쟁취한 모든 것을 부정했습니다. 뷔스티에와 코르셋, 페티코트 등이 몸을 옥죄며 여성은 다시 옷에 묶이고 말았죠. 디올과 더불어 피에르 발맹과 발렌시아가와 같은 남성 디자이너들에 의해 다양한 스타일이 유행하고 있었고, 가브리엘은 이들 남성 디자이너들이 여성의 인체나 활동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여성의 활동을 제한하는 디자인을 소개하고 있다고 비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트렌드가 특정 상류계층만을 위한 것이라 주장하며 분노했고, 그녀는 귀국을 결심하게 됩니다. 1954년 2월, 가브리엘은 옛 직원들을 불러 모아 70대의 나이로 메종 샤넬 부티크의 문을 다시 열었고, 자신의 마법의 숫자인 5를 강조하며 2월 5일을 첫 번째 패션쇼의 날짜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컴백 컬렉션을 선보이게 되는데요. 공백을 깨고 패션계로 복귀한 가브리엘은 마치 처음처럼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가브리엘은 앞서 말한 남성 디자이너들의 디자인에 맞서 1920년대 스웨터의 모습에 가깝던 저지 카디건 수트를 박시하게 다듬은 편안한 스타일의 카디건 수트를 발표하였습니다. 깡본가의 유명한 부티크 계단 꼭대기에 몸을 숨긴 채 가브리엘은 긴장감 속에서 작품을 선보이는 모델들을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반응은 혼란스러웠는데요. 그녀의 톤 다운된 컬러와 실용적인 스커트는 구식 모자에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쇼가 막을 내리고 사람들이 돌아간 뒤 살롱을 메운 것은 정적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받아들여주지 않을 것을 두려워하며 2층에서 내려오지 못한 그날의 가브리엘은 그 이전의 모습과 분명히 달랐습니다. 프랑스 언론은 샤넬의 새로운 작품을 혹평하며 그녀의 연로한 나이를 비웃었습니다. 이날의 패션쇼는 비록 컬렉션 그 자체로는 실패였지만 코코 샤넬이 돌아왔다는 사실만으로도 하나의 큰 사건이었습니다.
프랑스의 반응은 차가웠고 냉소적인 시선을 보냈지만 미국은 반대로 샤넬의 스타일에 주목하고 찬사를 보내며 열광적인 지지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유명 잡지인 라이프지는 71세의 가브리엘 샤넬은 패션을 넘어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는 일대의 혁신을 창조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보그지와 영국의 바이어들, 그리고 전 세계의 여성들은 그 컬렉션에서 시대를 초월한 매력을 발견했고 실용적이고 모던한 스타일의 재탄생에 박수를 보내며 세련된 의상에서 이런 디자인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뉴요커지는 그 무렵의 샤넬을 이렇게 묘사했는데요. 감각이 살아있는 용모, 암갈색 눈, 빛나는 미소, 결코 막을 수 없이 뿜어져 나오는 생기. 그녀는 20살 여인이었다. 코코 샤넬이라는 살아있는 전설이 부활하는 순간이었죠. 가브리엘은 자신감을 회복하고 다시 한번 샤넬 스타일로 세계를 정복했습니다. 같은 해 가브리엘은 스코틀랜드에서 가져온 트위드 소재를 활용해 샤넬 수트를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은 계절에 관계없이 여러 해 동안 입을 수 있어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었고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설적인 샤넬 수트는 군복에서 영감을 받은 트위드 재킷의 braid 장식과 패치 포켓, jewel 버튼, 밑단 안감에 부착한 체인 등이 특징이었습니다. 클래식으로 자리 잡은 샤넬 수트는 음악의 스타들인 마를렌 디트리크, 브리짓 바르도, 로미 슈나이더, 그레이스 켈리, 잉그리드 버그만, 엘리자베스 테일러 등의 사랑을 받았고 수트의 성공으로 회사는 다시 일어서게 되었습니다. 지칠 줄 모르는 열정으로 자신만의 세계를 추구하던 가브리엘은 그때부터 약간 엄숙하게 진주 목걸이와 팔찌 장식을 하였으며 서슴지 않고 보석에다 환상을 가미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마스코트인 까멜리아는 그녀가 만드는 모든 상의 안쪽에 브로치로 부착되었습니다. 1955년 2월 전설적인 샤넬 클래식백이 탄생하였습니다. 가브리엘은 골드 체인이 달린 퀼팅 숄더백을 출시했는데 출시 날짜를 따서 2.55 백이라고 불렀습니다. 이후에도 베이지와 신발 앞코의 블랙이 조화된 투톤 slingback shoes, 그리고 자신의 생일인 8월 19일에서 네이밍을 가져온 가브리엘 생애 마지막 향수 넘버 19 등 끊임없이 독창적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가브리엘 샤넬은 미국에서 수많은 수상의 영예와 찬사를 거머쥐었습니다. 1957년 니먼 마커스 패션 어워드에서는 그녀를 20세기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디자이너로 선정하여 패션 오스카상을 수여했습니다. 1959년에는 모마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뉴욕 현대미술관에서 진행된 전시회에 넘버 5 패키지가 전시되었으며 1969년 캐서린 헵번이 가브리엘 샤넬을 연기한 브로드웨이 쇼 코코의 막이 올랐습니다. 제인 폰다, 진 세버그와 같은 다른 스타들도 샤넬의 자유로운 미학적 관점을 공유하였습니다. 재클린 케네디 역시 공식 석상에서 샤넬 스타일을 즐겨 착용하였습니다. 미국과 가브리엘 샤넬 사이의 진정한 애정은 미국의 스타 메릴린 먼로와 샤넬을 대표하는 향수 넘버 5의 만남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메릴린 먼로가 잠에 들기 전 무엇 입느냐는 질문에 넘버 5를 걸친다고 밝히면서 이 유서 깊은 향수는 그녀의 스타일을 완성하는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 후 가브리엘은 계속해서 혁신을 거듭했습니다. 실용적인 것을 추구하는 멋진 여성들에게 그녀의 인기는 식을 줄 몰랐습니다. 눈에 확 들어오는 샤넬 로고와 시그니처, 그리고 숄더백에서 코스튬 주얼리에 이르기까지 수없이 복제된 그녀의 작품은 여유로운 우아함과 황홀한 매력이라는 영원한 유산을 확립했습니다. 한편 가브리엘은 세월이 흐름에 따라 점차 몸이 약해져 80대에 이르러서는 류마티스 관절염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친구들도 거의 만나지 않고 일에만 매달렸습니다. 평생 지독한 외로움에 시달렸던 가브리엘 샤넬은 생애 마지막 날까지 바느질을 계속하고 옷감을 매만졌으며 핀을 꽂고 가위질을 했습니다. 그녀에겐 일이 현실의 도피처이자 유일한 낙이었고 그 무엇보다 자신의 일을 가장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은 여전히 샤넬의 옷을 사랑했습니다. 가브리엘은 80이 넘은 나이에도 일을 하러 길을 나섰습니다. 밤에는 그녀가 37년간 머물렀던 파리 리츠 호텔에서 잠들었지만 낮에는 캉봉가의 아파트에 머물렀습니다. 그녀의 아파트는 부티크 근처에 아틀리에 위층에 있었습니다. 리츠 호텔 도어맨으로부터 샤넬이 도착한다는 소식을 들으면 직원들은 캉봉가 31번지의 계단에 그녀의 향수 샤넬 넘버 5를 뿌리고 기다렸습니다. 가브리엘 샤넬은 1971년 1월 10일 리츠 호텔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그녀는 침대에 누워 숨을 쉬기가 힘들다며 창문을 열어달라 호소했고 끝내 가정부가 그녀에게 마지막으로 모르핀을 주사했습니다. 이것 봐, 이렇게 죽는 거야.
그녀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가브리엘은 자신의 무덤 위에 나를 짓누르는 돌이 없기를 원했습니다. 내가 원하면 언제든 밖으로 나와 천국에 가서 천사들의 옷을 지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리츠 호텔에서는 샤넬을 기리기 위하여 그녀가 머물던 방을 코코 샤넬 스위트룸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수많은 인사들이 애도하는 가운데 가브리엘 샤넬은 프랑스가 아닌 스위스의 무덤에 안치되는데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군에 협력했다는 혐의의 진실이 밝혀지지 않았다는 이유로 프랑스 정부가 그녀의 무덤을 자국 내에 만드는 것을 거부하여 망명 생활을 했던 스위스의 로잔에 무덤을 만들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일부 프랑스 패션계 인사들은 더는 고인의 명예를 더럽히지 말라며 분노하나 다른 한편에서는 매국노의 패션 브랜드가 프랑스를 대표한다는 사실이 부끄럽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창조한 스타일은 불멸의 이름을 획득했습니다. 살아생전에 이미 전설의 지위에 올랐던 샤넬에 대해 앙드레 말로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금세기 프랑스의 인물들 중 3명의 이름이 길이 전해질 것이다. 그들은 바로 드골, 피카소, 그리고 샤넬이다. 샤넬이 구현한 영원한 여성성은 그녀의 사후 50년이 돼가는 지금까지도 샤넬의 스타일로 확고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칼 라거펠드의 천재적 재능이 샤넬의 소중한 전통들을 재발견하여 더욱 풍요롭고 탁월한 작품들을 선보였기 때문입니다. 샤넬의 열정은 세 가지 단어로 설명됩니다. 첫 번째, 향유하라. 현재의 모든 순간을 야성적인 본능으로 향유하라. 로맨틱한 열정을 향유하라. 나의 동시대를 향유하라. 두 번째, 대담하라. 직관을 하나의 브랜드로 대담하게 변화시켜라. 대담하게 열정을 추구하라. 열정은 삶의 생명력이다. 세 번째, 창조하라. 맹렬한 기세로 일하여 열정적으로 창조하라. 지칠 줄 모르는 열정으로 끈기 있게 창조하라. 재능과 통찰, 에너지와 기회를 결합시켜 열렬히 창조하라. 가브리엘 샤넬을 형용하는 말로 가장 적합한 것은 지칠 줄 모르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녀의 불우한 성장과 틀에 박힌 교육의 부재는 그녀가 기존의 관습을 깨고 시대적 변화의 흐름에 맞는 발상의 전환을 통해 새로운 스타일을 제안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어릴 적 아버지에게 버림받은 아픈 기억 탓인지 그녀는 여러 차례 사랑에 빠졌고 주위에 늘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외로웠습니다. 그래서 더 일에 몰두했습니다. 가브리엘 샤넬 본인 디자인의 영속성에 대한 확신과 자부심은 사람들이 샤넬 패션에 관해 얘기하는 것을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샤넬은 다른 그 무엇도 아니라 하나의 스타일이다. 패션은 철 지난 것이 되어버리기 마련이다. 그러나 스타일은 결코 그렇지 않다. 패션은 사라지지만 스타일은 영원하다. 라는 그녀의 말에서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훗날 그녀의 이야기는 책과 영화로도 많이 나오게 되며 명품 패션계의 전설은 우리의 기억 속에 영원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브리엘 코코 샤넬의 우여곡절 많은 삶과 샤넬의 찬란한 역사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열정 하나로 성공을 이끈 그녀의 이야기가 정말 인상적이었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보니 샤넬이라는 역사적인 명품 브랜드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보고 싶어지는데요. 샤넬의 브랜드 컨셉과 특징, 마케팅 전략, 그리고 성공 요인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 계속해서 소개해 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럭셔리 큐레이터 아이즈민이었습니다. 오늘도 럭셔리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